오늘의 운세 52괘 간위산 멈춤의 힘. 오늘은 움직이기보다 멈추는 것이 이득인 날이에요. 쉼이 곧 전략입니다. 불필요한 움직임을 멈추면 당신의 운이 안정될 거예요. 금전운은 새로운 투자보다 현 상태 유지가 좋습니다. 자산을 지키는 것이 이득이니 무리한 시도는 피하세요. 직업 사업운은 추진보다 점검이 필요해요. 중요한 결정은 잠시 미루는 것이 유리합니다. 평온운은 거리 두기가 도움이 됩니다. 싱글이라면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며 자신을 돌아보고 커플은 감정 휴식이 필요해요. 잠시 숨을 고르며 서로에게 여유를 주는 날이 되세요. 건강운은 몸과 마음의 휴식이 절실합니다. 억지로 움직이지 마세요. 멈춤도 현명한 선택입니다. 당신의 에너지를 재충전하고 지친 몸과 마음에 평화를 선물하는 하루를 보내세요. 패션 제안. 편안하고 차분한 복장이 좋습니다. 자극적인 스타일은 피하고 마음의 평화를 주는 색상을 선택해 보세요. 잠시 멈춤을 통해 지친 마음을 달래는 하루를 보내세요. 미래 전망. 이 멈춤 이후 다시 순환의 흐름이 시작됩니다. 잠시 멈춰서서 더 큰 도약을 준비하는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 멈춤의 힘으로 내일을 기대하며 현명한 휴식을 취하세요.